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y는 n이 2차 함수와 만나는 두 점의 좌표, 요 값이 자연수가 되게 만들라. 자, 우선은 요 그래프가 깔끔하니까 그래프를 그리고 생각을 해볼게요. 요 그래프를. 자, 그래프는 x축과 2에서 만나고요. y축과는 4에서 만나는 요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쵸? 요런 형태가 됐어요. 자, 요거 약간만 보정을 좀 붙여줄게요. 전체 요렇게. 자, x축과는 2에서 만나고요. y축과는 4에서 만나는 요런 그래프가 됐어요. 자, 이 녀석을 두 점의 x좌표. 그럼 y는 n이 여기 자연수니까 1, 2, 3, 4, 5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요런 데 있을 때는 x1과 x2가 둘 다 양수, 요런 데도 양수, 여기서는 0 하나, 양수 하나, 그 다음 음수 하나, 양수 하나. 절대값이니까 우리가 지금 얘가 양인지 음인지 확인해야 되는데, 얘가 좀 더 큰 애라고 생각하면 요것은 양수가 나오고 요것은 양수일 때도 있고 음수일 때도 있어서 케이스를 두 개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케이스는 x1, x2가 모두 양수로 나올 때고, 그것은 y는 n이 이렇게 지나갈 때 4보다 작을 때 또는 4와 같아도 양수는 아니지만 0이어도 우리가 절대값을 그대로 없애줄 수 있죠. 그래서 n이 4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케이스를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은 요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지니까 x1 플러스 x2 나누기 2가 됩니다. 얘는 이것과 이것이 만나는 두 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것을 연립을 해줄 수 있겠어요. 그쵸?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n은 0에 두 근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근데 얘는 두 근의 합이잖아요. n값에 관계없이 두 근의 합은 항상 4니까 요 자리가 항상 4가 됩니다. 그럼 요것이 2로 항상 일정한 자연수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n이 4보다 같을 때는 항상 자연수가 되도록 만족하게 됩니다. n값은 1, 2, 3, 4가 되겠죠. 그럼 두 번째 케이스는 x1은 음수, x2는 양수, 즉 n이 4보다 큰 상황이 되겠죠. 이렇게 될 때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자, 그럼 우리 절대값을 벗겨주면 요것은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튀어나오게 되고, 요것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게 되어서 이 값이 어떤 자연수 k가 된다고 설정해 봅시다. 이것은 두 근의 차나 마찬가지니까 양변을 우리 두 근의 합과 곱이 있어서 제곱을 통해서 두 근의 합으로 표현을 바꿔보면 x1에서 x2 제곱 나누기 4가 되겠고요. 4분의 두 근의 합의 제곱 마이너스 4 두 근의 곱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4분의 자, 두 근의 합은 4니까 16 마이너스 4 곱하기 두 근의 곱이 4 마이너스 n이 되겠고 이것이 어떤 k의 제곱이 됩니다. 약분을 좀 해주면요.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n이고요. 요게 지금 k제곱과 같아야 하는데 얘가 n이야. n이 k제곱이어야 되는 거죠. 그럼 n은 제곱수여야 되니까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점점점 가서 우리가 케이스에서 100 이하의 자연수 n이니까 10의 제곱까지 가능한데 처음에 n이 4보다 크기로 했으니 이것은 탈락입니다. 그래서 3의 제곱부터 10의 제곱까지 8개가 되겠죠. 아까 앞에서 구해놓은 n이 4개가 있었으니까 4개에 8개를 합해서 개수는 12개가 되겠습니다.